네, 그래서 이렇게 백스윙에 대해서 먼저 전달을 해드렸는데, 자, 이제 그럼 다운스윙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다운스윙에서는 우리가 거리를 최고로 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 아무래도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방법이에요.
음.
여기까지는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헤드 스피드 늘려야 된다.
<laughs>
아마 모든 골퍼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헤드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음.
제가 이건 스윙으로 두 번 하면서 보여드릴 테니까 이 차이를 한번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똑같은 힘을 사용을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샷.
네, 첫 번째 스윙이고요. 조금 고난이도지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Good shot. 두 번째 게 더 세게 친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약간 열심히 봤는데 팔로스루 구간에서의 속도?
예.
속도? 뭔가 두 번째
와,
훨씬 셀 것 같아요.
게 빨리 들어올리는 느낌?
예.
우리 세연 아나운서가 정말 많이 발전했네요.
<laughs>
<laughs>
아, 박수까지 받을 일인가?
네, 정확하게 맞췄어요. 네, 제가 정말 세게 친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아.
네.
똑같은 힘을 사용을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헤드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 백스윙에 올라가서 top에서 내려올 때,
네.
어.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올라가서 내려오는 구간만 정말 많이 신경을 쓰세요.
음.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서 최대의 스피드가 나오도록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이 힘이 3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서 이미 3의 힘을 다 써버린다면 막상 공 앞에서는 스피드가 줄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정말 세게 치는데 힘을 정말 많이 쓰는데도 불구하고 거리는 생각보다 나가질 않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서 헤드 스피드를 좀 더 가속을 시켜주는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제가 지금 두 번째 보여드린 스윙이 세연 씨가 정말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네.
여러분들께서 지금 헤드 스피드를 늘린다라고 해서 너무 공을 세게 때린다라는 느낌으로 뒤에서 힘을 다 쓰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서 올라가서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조금 더 시동을 걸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힘이 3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top에 올라가서 이 내려오는 구간은 그냥 약간 시동을 거는 정도예요. 그러면 한 1의 힘 정도만 쓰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앞쪽에서 이 임팩트 공을 맞고 앞쪽에서 우리가 가진 힘을 더 최대로 쓴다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스윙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이걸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올라가서 top에서 바로 힘을 쓴다가 아니라 최대의 스피드가 공의 앞쪽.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스윙을 하는 각도에서 보면 아마 왼발 앞쪽이 될 거예요.
네.
왼발 앞에서 최대의 스피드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해주는 게 정말 많이 중요해요.
어.
네.
왜냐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올라가서 특히 세게 치려고 그리고 거리를 늘리려는 연습을 이 뒤에서만 힘쓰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아. <laughs>
사실 이게 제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여러분들께서 가진 힘과 능력으로는 충분히 거리를 더 낼 수가 있는데 계속 이 공 뒤에서만 힘을 쓰기 때문에 거리가 안 나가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내가 가진 힘을 올라가서 공 뒤에까지는 좀 더 시동을 걸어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와서 왼발 앞에서 최대의 스피드를 낸다라고 생각만 하고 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어.
그러면 우선 연습 스윙으로만 해도 지금 두 번 다시 보여드릴 텐데 첫 번째는 뒤에서 지금 최대 가속이 붙었어요.
네.
네.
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번에는
아, 확실하게 네.
앞에서 붙었어요. 여기서 지금 소리가 아마 들리셨을 거예요.
완전 달랐어요.
네.
네네.
완전히 차이가 났어요.
네, 처음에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하실 때 지금 이렇게 슉 지나가는 이 빠른 소리가 안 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음.
음.
뒤에서만 가속이 붙는 분들은 이 소리가 잘 안 나요. 힘은 정말 좋으신데 연습 스윙을 할 때부터 이 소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지금 힘을 잘못 쓰고 <laughs> 계신 거예요.
네.
어, 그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연습 스윙을 할 때부터 왼발 앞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도록 연습 스윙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연습 스윙을 하신 후에 마찬가지로 또 볼이 있으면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음. 네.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올라가서 바로 때려야지가 아니라 좀 더 왼발 앞까지 내가 헤드를 보내줘야지 라고
샷. 음.
음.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근데 이 이론을 저는 지적을 많이 받았어서 너무 잘 알고는 있거든요.
네.
이 팔로스루 구간 임팩트 이후에 가속이 돼야 한다.
네.
이 이론은 참, 참 많이 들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세게 쳐야겠다, 빨리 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백스윙 top에서 내려올 때부터 너무 많은 힘이 들어가고
음.
맞아요.
이미 내려오는 구간에서 힘을 다 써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scooping 동작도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걸 말처럼 이렇게 쉽게 감으로 와닿지가 않아서 하는 말인데 어떻게 하면 좀 감을 익힐 수 있을까요?
네. 네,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그래서 연습 스윙을 많이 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네.
음.
연습 스윙 자체가 정말 선수들은 연습 스윙을 하면 이 왼발 바깥쪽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게 거의 모든 선수들의 공통점인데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자꾸 뒤쪽에서만 이렇게 힘을 쓰시는 분들은 이 소리가 잘 안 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연습 스윙을 많이 하시는 것도 좋고 한 가지 제가 연습 방법을 준비를 했어요.
음.
지금 세연 아나운서 같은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그냥 정말 간단하게 똑같이 스윙을 하지만 백스윙을 다 하지 않아요. 다 하지 않고 우리가 takeaway까지만 가는 거예요.
네.
Takeaway까지 갔다가 중요한 건 헤드를 앞쪽으로 던지면서 피니쉬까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가 있어야 돼요.
네.
어.
정말 별거 아니잖아요.
네.
Takeaway 갔다가 앞쪽으로 이렇게 피니쉬를 잡는 동작인데, 그런데 지금 많은 골퍼분들께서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감속이 되거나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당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어, 맞아요.
네.
이렇게 잡아버리게 되면 아무래도 스피드가 감속되기 때문에 거리가 정말 많이 줄거든요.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아마 takeaway 갔다가 피니쉬 하는 게 어려워요. 이렇게 잡히게
음.
음.
되거든요. 자꾸 여기에서 힘을 쓰면 쓸수록 자꾸 이렇게 잡혀요.
네.
아.
그럼 피니쉬가 되게 편안하게 <laughs> 넘어가질 않아요.
어색해. 예.
음.
네, 보기에도 좋지 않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쉬워 보이지만 takeaway 갔다가 이렇게 헤드를 던지면서 피니쉬까지 가는 거예요.
<laughs>
이걸 몇 번만 해보면 takeaway만 갔는데도 방금 그 소리 있죠.
어. 네.
네.
앞쪽으로 가속되는 이 소리를 충분히 낼 수가 있어요. 단 이거는 <laughs> 헤드가 잘 던져지고요. 그리고 헤드 스피드가 임팩트 구간 앞쪽에서 가속이 잘 붙어야만 이렇게 피니쉬까지 잘 넘어갈 수가 있어요.
네.
어.
네, 그래서 우리 세연 아나운서도 요즘 진짜 <laughs> 골린이지만 지금 많이 성장하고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런데 거리가 조금 늘면 정말 더 좋은 플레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려준 부분, 저번에 한번 이 연습 스윙 했을 때도 확실히 앞쪽에서 소리 내는 연습을 같이 했더니 훨씬 좋아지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음. 아,
네.
거리도 많이 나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오늘 알려드린 연습 해보시면서 좀 더 거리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좀 낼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이렇게 또 올 겨울에 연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